마이쭈시님이 3번 흔들흔들.
입질은 아니겠죠? 오, 야, 마이쭈님, 자, 잠깐 스톱. 간재미 보고 가셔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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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간재미 드디어 오늘 첫 간재미, 야, 드디어 나오고 있어요.
전기사 에미랄님이 오키키윽 간재미다 키키윽.
<laughs> 자, 자, 마이쭈님 미안합니다.
마이쭈시님이 뭐야 이게.
죄송해요. 마이쭈님 빨리 주무세요. 이게 뭔 개망신이야 이게 진짜.
짱돌 히트. 아니 잡을 게 없어서 돌을 잡아요. 힘도 하셨어요 돌을. 정말 창피해. 서해돌은 입질도 하나봐요. 돌이 짭짤하니 육수 뽑으면 맛있겠네요. 또 돌 잡는 법 알려주세요. 러버 선생님. 돌이 맛있나요?
돌이 맛있나요?
역시 서해 아이고.
에휴.
대신형님이 실망이에요.
아, 오늘 스타일 다 구기네. 자, 여러분, 자, 여기를 잠깐 보세요.